안녕하세요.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디자인과 퀄리티 정점을 보여주는 용인 능원리 신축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헤리티지 사 차 한 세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용인시 모현읍 오산리 일 차를 출발로 광주시 삼동 용인 능원리까지 완판의 역사를 쓰고 있는 고급주택의 대명사가 아닐까 생각되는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전용 대지만 약 백팔십삼 평에 건축된 고급 대형 단독입니다. 분양가는 본세대는 이십오억이고요. 지상주차 기본 네 대 하는 구조입니다. 침실 세 개와 멀티룸이 있고요. 욕실 네 개입니다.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실내 면적만 약 구십사 평을 사용하는 넉넉한 크기의 단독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인근 도로 사정과 외부 내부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죽전역이 약 팔 점 육 킬로미터, 분당 서현역이 약 십 킬로미터로 도심 인접한 곳입니다. 그리고 레이크CC 골프장이 인근에 있는 조용한 자연 친화적 마을로 인근에는 고급 단독주택들이 모여있는 마을입니다. 제반시설은 단지 통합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하고요. 상하수도의 오폐수 직관입니다. 태양광 십일 킬로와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 전기차 충전기 기본 옵션이고요. 홈 아이오티 시스템 적용돼서 외부에도 내부 통제가 가능합니다. 이제 보실 지상형 외에 벙커 주차형 세대도 건축 예정이니 방문 후 별도 상담하시면 되고요. 기본 주차 네 대, 주차장에는 태양광 십일 킬로와트 패널로 주차장 지붕 마감 예정해드립니다. 또한 벽면에 전기차 충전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제, 이제 이곳부터가 현관 부분인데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프라이빗한 현관을 위해서 오리지널 징크로 벽체를 세웠고요. 은은한 라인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 상당히 층고가 높다는 것입니다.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입구에 비규격 고급 인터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입니다. 고급 무늬목으로 마감한 키 높은 고급 신발장이 있고요. 포세린 타일로 바닥을 마감했습니다. 좌측에 삼 미터가 조금 넘는 비규격 초코블랙 목재 중문이 웅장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자동문입니다. 일 층인데요. 삼십육 점 사 평입니다. 주방, 거실, 화장실, 다용도실 정원 구성인데요. 일 층에는 방은 없고 이 층과 삼 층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일 층 공용 화장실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형의 세면대와 길게 내려앉은 고급 수전이 있습니다. 상당히 고가라는 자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왼쪽 벽면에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수 콘센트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스틸 프레임 유리 장식장이 주방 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두 계단 단차가 있습니다. 식탁이 포함된 주방 높이만 약 삼 미터입니다. 주방 벽체와 천장은 벨기에산 건식 무늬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안쪽에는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에는 인덕션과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김치냉장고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층고가 이곳에도 상당히 높습니다. 대형 아일랜드가 설치된 세라믹 상판의 주방입니다. 주방에도 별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하로 열리는 문이 설치된 수납 공간입니다. 조명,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라믹으로 마감한 고급 주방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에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거실인데요. 거실 높이는 약 삼 점 사 미터로 상당히 개방감이 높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설치가 되었고요. 고급 이건 창으로 시스템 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 면에는 급배수 자동 공급돼서 수증기가 나오는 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친환경 도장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에서 정원으로 연결됩니다. 자, 이번에는 정원입니다. 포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해당 세대만 포치를 무상으로 설치해 제공합니다. 눈비가 와도 바비큐 파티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마당의 대부분은 대리석으로 마감한 정원이고요. 해당 세대만 적용도 분양가에 포함돼서 제공이 됩니다. 대부분 석재로 마감해서 관리가 편리한 구조입니다. 도심 가깝지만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공기가 맑은 곳입니다. 별채나 별장, 세컨하우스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 층입니다. 삼십삼 점 육 평이고요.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됩니다. 좌측에 서브룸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우측에 이 층 안방이 있습니다. 이 층 화장실 두 개는 모두 방 안에 각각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보시면은 약 삼 미터가 다 되는 비규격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내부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물론 되어 있고요. 친환경 도장과 광포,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침실 헤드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이 집의 특징 중 하나는 곳곳에 라운딩을 주어서 부드러움을 추가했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층마다 전열 교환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월도 제작해서 제공해 드립니다. 자동 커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측 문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럭셔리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쭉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 좌측에 문입구 판넬 고급 자재로 마감한 붙박이장과 우측에는 염색 건식 무늬목으로 마감한 붙박이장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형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라인 조명등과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고요. 엘이디 등이 설치된 유리 수납장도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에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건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전을 두 개 설치해서 편리하게 사용하고요. 유리 벽돌로 사우나실 벽을 설치되었습니다. 욕조, 샤워부스, 변기부스, 사우나실이 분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라지에이터도 설치해서 따뜻한 욕실을 제공합니다. 욕조에서 볼 수 있는 미러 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나 영화도 볼 수가 있고요. 사우나실입니다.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고가의 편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까 보신 유리 벽돌 마감 모습이고요. 안방 욕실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정말 안방 욕실에 힘을 준 인테리어 모습입니다. 거의 완벽하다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이 층 서브룸입니다. 붙박이장과 화장대 그리고 유리장이 설치되어 있는 서브룸이고요. 서브룸 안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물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고요. 그 안쪽에 서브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과 용변 공간도 이곳도 분리 설치해 두었습니다. 이곳도 라운딩을 주어서 부드러움을 강조했고요. 자, 마지막 공간 삼 층입니다. 삼 층은 이십삼 점 육 평이고요. 주방과 멀티룸, 테라스와 두 번째 서브룸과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이 있고요. 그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룸이 있고요. 멀티룸을 통해서 삼 층 오픈 테라스와도 연결이 되고요. 이 오픈 테라스는 방과도 연결이 각각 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멀티룸입니다. 침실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최소한 삼 미터가 넘는 높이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이곳에 되어 있고요. 대형 티비 설치 가능한 문이 달린 벽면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입니다. 띄움 시공된 아일랜드 주방입니다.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 보조 주방에는 와인 셀러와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서 파티하기 아주 좋은 시스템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최대 층고가 사 미터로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난 삼 층 공간입니다. 조명도 고급스럽고, 자, 다음은 삼 층 서브룸입니다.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요. 전망도 좋은 공간인데요.
윈도우 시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 프레임 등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합니다. 이면이 탁 트인 전망이 좋은 삼 층 서브룸입니다. 사계절 자연감상 충분히 해보시고요. 침대 깊숙이 햇살 가득합니다. 이 방을 통해서 평상처럼 되어 있는 테라스와 연결이 됩니다. 멀티룸 쪽에서도 테라스가 연결이 되고요. 포세린 타일로 바닥을 마감을 했습니다. 관리 편하게 해두었고요. 주방 옆 출입구를 통해서 삼 층 화장실을 이용하는데요. 우측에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 그리고 용변 부스 각각 분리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모든 화장실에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체에 수전 라인을 두어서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능원리 헤리티지 사 차 고급 단독주택 현장을 보셨고요. 방문 전 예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달팽이 집찾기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신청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